편견이 믿음으로 변하는 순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게 공관복음, 그러니까 공관복음이 먼저 쓰여졌죠. 거기는 바돌로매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돌로매는 항상 빌립과 짝을 이루었고요. 항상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바돌로매가 원래 이름이었던 것 같고 이게 요한복음이 제일 마지막에 쓰여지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아마 이름을 다시 지어준 것 같아요. 그 시몬에게 베드로라고 지어준 것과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나다나엘은 예수님이 지어진 이름 같다고 추정을 합니다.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런 뜻이에요. 은혜라는 뜻하고 똑같은 거죠. 에베소서 2장 8절을 보니까 그 은혜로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물, 그럴 때 그 단어가 나다나엘 이런 뜻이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피상적으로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잘 모르니까 이제 성장을 해야 되겠죠. 근데 예수님은 나다나엘의 전부를 다 아셨어요. 우리하고 똑같은 거죠. 우리는 예수님을 피상적으로 압니다. 잘 모르다가 근데 예수님 우리를 다 아셔요. 과거도 아시고 현재도 아시고 미래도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제일, 제일 잘 파악하는 방법은 뭐냐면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이 나를 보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보면은 내가 다 보이는 거고, 예수님 없이 자기 자신을 파악하는 사람은 자기도 자기가 누군지 잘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성장이라는 건 뭐냐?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계속 알아가는 거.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 알아갈 수 있죠? 순종을 통해서 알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몇 주 동안에 누누이 설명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려주시는 방법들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 예를 들어서 창세기 15장 같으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하늘의 별을 봐라. 하늘의 별과 같이 너희 자손들을 만들어 주겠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하신 말씀을 아브라함 믿었죠. 그래서 15장 6절을 보니까 믿으니 그것을 의로 여겼다. 그러니까 하나님 약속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내용이 뭐냐면 증거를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된다는 증거가 뭡니까? 그러면 거기서 뭐 번쩍번쩍 번개가 치든지 뭐 이런 걸 우리 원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의 약속은 13절 14절을 보니까 1차적으로 너희들이 이방의 객이 될 것이다. 이방으로 끌려갈 것이고, 그게 애굽이죠. 그리고 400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돌아오는 게 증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증거 방법과 하나님의 증거 방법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면은 이게 증거다 그런 뜻이에요. 그게 왜 가능하냐면 하나님 말씀은 이퀄 현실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방식이 항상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현재 입장에서 하나님 보여주세요 그러면 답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순종하면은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될 것이다. 실제로 이방의 객이 되었고 요셉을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400년 만에 돌아오게 되죠. 역시 하나님이 함께한 증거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똑같은 게 출애굽기에도 나오죠. 모세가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는 증거가 뭡니까? 증거 보여주십시오. 그랬더니 증거는 그 자리에서 보여줄 거 아니에요. 그런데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냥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출애굽기 3장 12절 보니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 이 산은 시내산이거든요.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나와 함께 한다는 증거가 뭡니까? 그랬더니 그 증거가 뭐냐면 네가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서 시내산에서 예배 드릴 거래요. 그것이 증거래요. 그러니까 실제로 시내산에서 십계명 받을 때 거기에 백성들이 예배 드렸죠. 그러니까 순종해서 지나놓고 난 다음에 보니까 아, 하나님이 함께 할 걸 하는 증거가 나타났다라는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증거를 주시는 방식이 어떤 건지 아시겠죠. 오늘 성경 공부했던 내용이 뭡니까? 3장 13절 이후에, 출애굽기 3장 13절 이후에 보면은 하나님 이름이 뭡니까? 그랬더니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너무 어려워요. 나다예요. 나다. I am who I am. 하나님 이름이 나다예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이름 뭘 묻냐? 니네가 이름 말해도 몰라. 그런 뜻이죠. 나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자존한다 그런 뜻 아니에요? 우리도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가끔 그러죠. 이렇게 문 열 때 띵동띵동 해가지고 누구세요? 그러면 나다 그러잖아요. 안 그래요, 여러분? 저는 그러는데 여기서 여러분 전병욱 목사입니다. 이런 말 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그죠? 나다 그러죠. 나야. 나야 그러면 어떻게 된 거죠? 그냥 존재예요, 존재. 가족끼리는 게 가능하잖아요. 엄마가 와가지고 누구예요? 그러면 나야. 그럼 다 되잖아요. 아, 딸도 왔을 때 저는 첫째 딸 전혜연입니다. 이렇게 얘기 안 해요. 나왔어 그러잖아. 나. 그거거든요. 이게 설명이 안 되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다. 하나님 이름은 나다예요. 니네들이 이름 말한다고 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설명해 주는 게 이렇게 설명을 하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은 보여주신 만큼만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 입장에서 놓고 볼 때 내가 어떤 하나님이라고 말하냐 그러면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셨던 그만큼의 하나님, 이삭에게 보여주셨던 그만큼의 하나님, 야곱에게 보여주셨던 그만큼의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은 보여주시는 만큼 아는 거예요. 보여주는 것을 계시라 그러잖아요. Revelation. 그죠? 보여주시는 만큼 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보여주시면 인간은 하나님을 알 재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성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만큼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만큼 보여주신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로 보여주셨죠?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또 예수님을 통해서 알려주셨죠. 예수님만큼 아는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체험한 만큼 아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게 보여주신 게 있죠. 베드로 같으면은 배 밖으로 나와 그러면서 그 바다 위를 걷고 또 빠졌을 때 건져주셨던 그런 체험들, 거기까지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처음부터 아는 게 아니죠. 시간이 가면 갈수록 주님께서 보여주신 만큼 깨우치면서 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 것, 그것이 믿음의 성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봐도 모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신약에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보내주셨다. 야고보서 에베소서 1장 17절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너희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러니까 이제는 성경 말씀 플러스 성령이 오신 거예요. 성령이 지혜의 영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계시의 영으로 오셔서 깨우쳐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우리 몰라요. 그래서 이거를 신학적인 용어에서는 성령이 깨우쳐 주시는 것을 성령의 조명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루미네이션. 이렇게 비춰주신다. 우리가 말씀이 있다 할지라도 깜깜하면 안 보이잖아요. 말씀이 있다가 다 보이는 게 아니죠. 빛이 비춰줘야 보이죠. 성령께서 말씀을 이렇게 비춰주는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목사니까 얼마나 설교를 많이 합니까? 얼마나 성경을 많이 읽었겠어요. 그래도 평신도보다는. 근데 요즘에 다시 성경을 볼 때마다 느끼는 게 뭐냐 하면 깜짝깜짝 놀라요. 왜 너무 낯설어요. 어떻게 이런 게 있었나? 이런 말씀이 있었나? 왜냐하면 그때그때마다 성령께서 이렇게 비춰주시는 내용이 틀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떨 때 이게 비춰져요. 야, 이런 게 있구나. 그죠? 이게 수백 번 읽어도 못 보이던 것이 성령께서 비춰줘야 깨닫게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성경만큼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성령께서 조명해 주시는 걸 통해서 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을 알아가는 방법이 뭐냐? 예수님 알아가는 방법이 뭐냐? 말씀을 통해서. 그죠? 또 하나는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그걸 지혜와 계시의 영이라 그래요. 그래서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내 세계 속에, 내 이성의 세계에 갇혀 있는 것을 belief의 세계라고 해요. belief의 믿음. 이건 내 머릿속 안에만 믿는 거예요. 이성으로만 믿는 거예요. 이성으로 믿는 건 뭐죠? 내가 아는, 내가 생각했던 그 기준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지금 뭘 요청하는 거예요? 내가 바다 위를 걷겠습니다. 그럴 때 오라 그랬잖아요. 그럴 때 배 밖으로 나와서 예수님의 세계로 넘어가는 거, 그것이 트러스트, 그죠? 신뢰, 맡김의 믿음으로 변화되는 과정이라고요. 이건 누구에게나 다 이런 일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뭐 예를 하나 더 들어온다 그러면 오병이어 기적에도 마찬가지죠. 빌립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빌립은 계산하죠. 지 머릿속으로. 그래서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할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200데나리온이 없다. 또 200데나리온이 있다 할지라도 어디 가서 사겠습니까? 이게 뭐예요? belief의 세계예요. 빌립은 그 정도밖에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안드레가 위대했던 이유가 뭐죠? 안드레는 그죠? 어린아이, 자기 울타리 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울타리 밖에도 답이 있다는 걸 아는 거죠. 어린아이 오병이어를 가져오고 또 하나 예수님이 하시는 능력의 역사를 믿는 거예요. 그래서 트러스트의 세계로 넘어가는 거죠. 그죠? 예수님께 맡기는 거 아니에요. 오병이어를 가지고 예수님 맡기는 거죠. 그랬더니 belief의 세계에서는 맛보지 못하는 5,000명이 먹고도 12바가지가 남는 기적을 맛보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은 패턴이 항상 똑같습니다. belief의 세계에서 이 트러스트의 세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내 이 좁은 이성의 세계에서 주님의 말씀대로 따라가는 게 그게 내 이 고란에 매어 있는 인생이 뛰어넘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알아가는 방식은 바로 이런 방식으로 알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부터 3절까지도 보면 주님이 증명하는 방식을 보세요. 믿음이 뭐냐? 바라는 것들. 바라는 것들이잖아요. 근데 그게 실상이 되는 거예요. 실상은 언제 되죠? 바라는 것 다음에 생기잖아요. 그게 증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들, 지금 보이지 않잖아요. 나중에 보게 되죠? 그게 증거예요.
믿음의 선진들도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보라는 거야. 아브라함 봐. 아브라함도 이방의 객이 되고 400년 만에 돌아오리라. 나중에 모세를 통해서 이루어졌죠. 이렇게 증거를 얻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서 증거를 얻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우리 순종하는 거예요. 믿음의 발걸음을 갖고 순종하다 보면 약속이 반드시 성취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증거라는 거예요. 근데 세상적인 방법으로 지금 내가 증거를 가지고 뭘 행하겠습니다. 이게 아니죠. 보고 행하는 게 아니고요. 믿고 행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신앙인의 패턴이고 신앙인들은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다. 뿌리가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순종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들을 알아가는 거예요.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들을 이렇게 체크해 가면서 점점 더 알아가는 거예요. 그걸 뭐라 그러죠? 그걸 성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18절을 보니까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예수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우리 예수님 잘 몰라요. 근데 자꾸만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알아가는 것이 성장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우리 어디에 묶여 있죠? 내 머릿속에 묶여 있어요. belief의 세계. 근데 이걸 뛰어넘어서 예수님을 알아가는 과정 속에서 배 밖으로 나오게 되고 이성 밖으로 나오게 되고 내 한계 속에서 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기복신앙이라는 게 왜 나쁘냐 하면 belief라는 자기 생각 속에 예수님이 오셔서 도와달라는 거 아니에요. 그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거 좀 잘 되게 해주세요. 그래 봤자 belief의 세계에 머물러 있잖아요. 자기 머릿속에 머물러 있는 거 아니에요. 더 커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르다도 그랬고. 그죠? 지금 나다나엘의 모습이 딱 그거 아니에요. 나다나엘 한번 보십시오. 나다나엘은 편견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belief에 묶여 있는 거죠. 자기 생각에. 그래서 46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편견이죠. 그러니까 나사렛, 이 나다나엘의 고향은 그 가나거든요. 가나. 가나에 혼인잔치 있었죠. 그러니까 그 갈릴리에서도 가나는 좀 큰 곳이에요. 그리고 나사렛은 굉장히 작은 곳이었던가 봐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또 무시하는 거야. 그죠? 나 의정부 사람이야. 너 동두천이지. 이런 거예요. 그죠? 우리가 볼 때 다 시골인데. 하여튼간에 그래요. 그죠? 나 의정부 사람이야. 이렇게 가나라는 거야. 가나. 너는 동두천이지. 그렇게 지금 접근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외형을 바라보면서 편견을 가지고 있는 거죠. 편견이라는 게 뭐예요? 다 못 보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예수님에 대해서 일부분만, 예수님에 대해서 뭘 알고 있어요? 나사렛 출신, 그것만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원하시는 게 뭐예요? 더 알아가는 거예요. 더 체험적으로, 그죠? 지식적으로, 말씀적으로 이렇게 알아가게 될 때 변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이라는 건요, 부분에서 전체를 보는 눈이에요. 우리가 사랑장 나오잖아요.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 사랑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사랑이 없을 때는 부분적으로 안 돼요. 사랑이 있을 때는 전체적으로 아는 것. 그러니까 사랑이 없으면은 사랑의 반대말은 정죄거든요. 자꾸 정죄해요. 정죄.
그 마르다도 보세요. 그 사랑이 없어 놓으니까 자꾸 정죄만 하잖아요. 그죠? 이게 마리아 쟤 놀고 있지 말게 해주세요. 이렇게 정죄하고 비판하고 자꾸 그러잖아요. 그 정죄가 이게 진짜 믿음의 반대거든요. 자, 일전에 맨날 얘기하는데 뭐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부분과 전체를 아는 것이 얼마나 차이점이 있는지. 어떤 지하철을 타고 가는데 어떤 아저씨가 한 35세쯤 되는 그 아저씨가 4살, 5살 정도 되는 꼬마애하고 이렇게 타고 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아이가 너무너무 시끄럽고 장난치는 거예요. 그죠? 막 사람들 때리기도 하고 뭐 아가씨 치마 들치기도 하고. 그러면 혼내야 될 거 아니야. 이놈아 지금 지하철에서 뭐 하는 거야. 그런데 아버지가 멍하니 가만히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가 나는 거죠. 주변 사람들이 저렇게 무례한 사람이 다 있나. 아이 교육을 잘 시켜야지. 다 화가 나가 있더라는 거예요. 어떤 아저씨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예 여보슈, 애가 저렇게 떠들면 좀 주의를 줘야지 그냥 가만 놔둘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그 아버지가 정신을 차리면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사실은 얘 애 엄마가 지병으로 인해서 죽었다고, 장례식 치르고 돌아오는 길이라고. 얘는 너무 어려가지고 엄마가 죽었다라는 뜻도 무엇인지 이해를 잘 못하고 있다고. 지금 잠시 이 어린아이 데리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아득해서 내가 지금 정신을 지금 잃고 있었던 것 같다고. 죄송합니다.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아저씨의 마음도 달라지고 그 주변에서 마음속으로 저렇게 무례한 사람이 다 있어 라고 하는 주변 사람들의 생각도 달라진 거예요. 그리고 눈빛이 따뜻해지고 품어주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잘 보세요. 달라진 거 있습니까? 그 아저씨는 계속 서 있고 아이는 계속 떠들고 있고 장난치고 있고 똑같은 상황인데 뭐가 달라졌죠? 아는 게 달라졌어요. 떠들고 있는 아이를 방치하는 아버지, 그런 모습으로 바라본 거죠. 부분을 바라본 거죠. 근데 이야기를 다 들었어요. 다 들었더니 이제는 전체가 보이는 거예요. 엄마를 잃고 아내를 잃고 지금 아득한 모습이구나. 얼마나 힘들까. 그래서 지금 제정신이 아니구나. 아이는 그것도 모르고 저렇게 놀고 있는 게 더 슬픈 거죠. 엄마 죽은 것도 모르고 저렇게 뛰는 천진난만해. 저거 어떻게 키우나. 저 어떻게 감당하나. 이젠 다 이해가 되는 거죠. 사랑이 뭐예요? 전체를 보는 거예요. 정죄가 뭐예요? 부분을 보는 거라고. 우리가 많은 순간에 정죄할 때 내용들을 보면은 알지도 못하면서 정죄하는 거예요. 아는 사람은 절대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럼 정죄하지 않는 비결이 뭐예요? 우리는 정죄하지 아니하고 좀 더 알아가는 거예요. 좀 더 알아가는 거. 비슷한 예가 뭐 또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이 목사님한테 제가 들었던 얘기예요. 목사님하고 아들하고 자동차를 이렇게 몰고 가고 있는데 목사님이 운전을 하고, 원래 아버지가 운전하면 그게 예의상 아들도 앞에 앉아야 되는데 아들놈이 뒤에 가가지고 막 게임을 하고 있는데 뒤에 앉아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도 욕하는 거 아시죠? 이렇게 차를 운전하는데 이상하게 자기가 가는 2번 차선만 이렇게 막혀 있고 1번, 3번은 뻥뻥 뚫리더라는 거예요. 화가, 그럼 차선 바꾸면 되는데 그 목사님이 이상한 사람이에요. 그죠? 막 욕을 했대. 어떤 놈이 운전이 있다 이래. 막 목사도 욕을 해요. 그죠? 어떤 놈이 운전이 있다 이래.
근데 그 뒤에 앉아있는 그 목사님 아들이 참 도인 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다 사정이 있겠죠. 뭐 이러더라는 거예요. 그죠? 그 목사님이 뭐라 그럴 수도 없고 이제 한참 차를 돌려가지고 빼어보니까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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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사고가 났더라는 거예요. 그럴 수 있죠. 근데 뒤에 있을 때는 그게 보였어요? 안 보였어요? 안 보이는 거죠. 1차선 잘 뚫리고 3차선 잘 뚫리는데 왜 2차선만 안 뚫려? 어떤 놈이 운전이 있다 이래. 부분만 보니까 이게 원망이 나오는 거죠. 근데 내용은 모르지만 이게 만약 드론 같은 걸로 꼭대기에서 쳐다봤다 그러면은 사고 났기 때문에 막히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해가 되는 거죠. 우리가 많은 순간에 정죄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몰라서. 무식해서 그런 거라니까요. 그러면 더 배워야지, 이렇게 해야지. 그걸 정죄하면 되겠습니까? 정죄하는 모습 나가잖아요. 지금 나다나엘이 그런 모습이라니까요. 나사렛에서 뭐 좋은 게 나올 수 있느냐 이렇게 정죄하잖아요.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에 보면 9절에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부분적, 이거는 사랑 없을 때의 모습이에요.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온전한 사랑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알던 것이 폐하리라. 다 본다는 거죠. 12절 보니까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님의 사랑이 오고 진짜 믿음이 완성될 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사랑이 뭐예요? 온전히 아는 거. 우리 껄렁껄렁한 아들이 있습니다. 우리 보통 사람도 그러잖아요. 아, 저런 망나니 같은 놈을 저걸 뭐하러 저렇게 용서하고 저러는지 몰라. 그래서 뭐 학교에서 정학을 준다, 뭐 이럴 수도 있고 징계를 준다, 뭐 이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때 엄마는 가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죠. 선생님, 얘는 잘못이 없습니다. 사실은 우리 부부가 이혼을 해가지고 아픔 가운데 그죠? 얘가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얘가 지금 죽지 않은 것만 해도 다행입니다. 이거 보통 애가 아닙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지금 학교에 뭐 이렇게 훈계하는 선생님은 뭘 본 거예요? 그 행동만 본 거예요. 그러니까 못된 놈이다. 엄마는 뭘 본 거죠? 스토리 전체를 다 본 거예요. 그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 얘가 얼마나 상처를 입었을까. 그리고도 죽지 않고 이렇게 버티는 거 보면 이것만 해도 기특한 거죠. 그러니까 엄마가 되면 품어주는 거죠. 교회가요, 정죄하지 말고 용서하자. 그건 슬로건이 아닙니다. 깊이 알아가는 거예요. 예수를 깊이 알고, 그죠? 우리 영혼들을 깊이 깊이 알아가면 이해 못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성도들이 함부로 정죄하는 게 아니에요. 정죄하는 것 같이 보일 때마다 내가 몰라서 그래. 좀 더 알아야지, 좀 더 알아야지. 그 성장이 있겠죠. 알아가는 거는 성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정죄 말고 언제나 더 알기를 원합니다. 이런 거죠. 오전에 말씀드렸죠. 싸우는 교회 목사님이 부임했더니 그 궁금해서 묻다 왜 싸웁니까? 그랬더니 장로님 한 분이 그랬더니 다 잘해보자고 하는 일 아닙니까? 목사님 뭐라 그래요? 이제 잘하지 맙시다. 잘하지 맙시다. 1년 동안 잘하지 말자 그러고 뭐 제안만 하면은 잘하지 맙시다.
그러면서 뭘 알게 된 거예요? 싸울 때는 상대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잘하지 맙시다 그러면서 상대를 관찰했겠죠. 더 알아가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저래서 저런 말을 하는구나. 저래서 저런 의견을 개진하는 거구나. 다 이유가 있구나. 1년 지나고 난 다음에 전의를 상실한 게 싸울 힘이 없어서 안 싸우는 게 아니라 싸움 중단하고 서로 알아가게 된 거예요. 사랑은 그런 거예요. 알아가게 되는 거예요. 아니까 이젠 정죄가 없는 거예요. 품게 되는 거고. 그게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제 나다나엘 같이 좋은 사람도, 나다나엘은요, 그 성품이 되게 좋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편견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그의 믿음이 성장을 한 거죠. 이 순간이지만. 그래서 편견에서 벗어나서 전체를 바라보게 되는 거. 그러니까 우리 믿음의 성장이라는 것은 뭐냐? 하나님 약속을 알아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님 알아가십시오. 말씀을 통해서 알아가고요. 성령을 통해서 알아가십시오. 그러면 성장을 하게 되고 이제 원망이 사라지고 정죄가 사라지고 그 성장하는 모습으로 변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나다나엘을 예수님께서 참 좋은 모습을 본 것 같아요. 예수님에 대해서 이것도 또 배워야 된다는 것 같아요. 우리 찬란함이라는 단어를 잘 안 쓴다 그랬죠. 아름다운 모습을 봤어요. 진짜 나다나엘의 찬란한 모습을 봤다고요. 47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저 같으면 그랬을 거예요. 뭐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그래, 니네 동네 가나에선 초콜릿 나냐? 이러고 욕을 했을 거라고 그러죠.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욕도 안 하시고, 그죠? 그렇게 욕도 안 하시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그거 싹 잊어버리고 간사한 것이 없대요. 진실되대요. 제가 이제까지 성경 본 가운데요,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또 많은 사람 가운데 성품을 가지고 이렇게 칭찬 들은 사람이 나다나엘이 유일해요. 나다나엘 말고 성품이 좋았다는 사람 누가 있어요? 그 요한하고 뭐 야고보 같은 사람은 보아너게 그러잖아요. 무리의 아들, 불같은 성격. 그러니까 우리 같은 뭐예요? 개 같은 성격 그런 거잖아요. 그죠? 성격 개 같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게 평가받았는데 뭐 베드로도 마찬가지죠. 근데 나다나엘만은 야, 참 이스라엘 사람이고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의 베스트를 바라본 거죠. 가능성을 바라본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있던 걸 내가 봤다. 그러죠. 48절 보세요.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그랬더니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노라. 무화과나무라는 건 이런 거예요. 우리는 산기도 어디 가서 하죠? 뭐 산에 뭐 기도굴에 들어가서 기도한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마찬가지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화과나무 밑에 있다. 이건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너 거기서 경건의 시간 갖는 것을 내가 봤다 그런 거죠.
하나님 앞에서 혼자 있는 시간을 꼭 가져야 됩니다. 분주하면 안 되고 혼자 있는 시간, 그게 파워의 시간이에요. 이렇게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하나님 만났던 또 하는 사람이 있죠. 어거스틴이라는 사람. 어거스틴이 혼자 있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 사람도 이제 무화과나무 밑에서 있었대요. 그때 하나님 앞에 묵상하다가 성령께서 음성을 주신다는 거죠. 집어 읽어라, 집어들고 읽어라, 집어들고 읽어라. 그래서 이렇게 막 펼쳤더니 집어들어서 탁 읽었더니 원래 그렇게 하면 잘 안 되는데 로마서 13장 13절이 나왔다 그러죠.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 로마서 13장 13, 14절이 쾅 와닿아서 탕자 어거스틴에서 성자 어거스틴으로 변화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뭐 이런 거 너무 따라하면 또 큰일 납니다. 이게 어거스틴이나 되는 거지. 우리 이런 농담 있잖아요. 뭐 아무데나 펴가지고 성경 말씀을 했더니 뭐 가룟유다가 예수를 파니라. 기분 나빠. 또 다시 폈더니 뭐 가룟유다가 목매어 죽었다. 뭐 기분 나빠서 다시 폈더니 네가 할 일을 속히 하라. 뭐 이런, 그죠? 그래서 이런 거 너무 따라하면 안 되는데 어쨌든 간에 그 어거스틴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거 성령의 인도하심이었겠죠. 그래서 완전히 깨지는 인생이 됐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나다나엘의 베스트를 봤어요. 그죠? 너의 그 진실을 내가 봤다. 나다나엘의 문제는 편견의 문제라 그랬잖아요. 좁게 부분을 바라보는 거. 그러니까 편견이란 게 뭐예요? 지 머릿속에 있는 거예요. 나사렛에선 좋은 거 안 난다. Belief의 세계. 근데 예수님을 만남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아가죠. 말씀을 통해서 순식간에 이 트러스트의 세계, 맡김의 세계로 넘어가 버리잖아요. 나를 넘어서는 거죠. 예수님 말씀에 맡깁니다. 49절에 뭐라 그래요? 위대한 고백이 나오잖아요. 당신은 랍비라 그러죠. 랍비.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게 나느냐 그러는데 랍비라는 거 최고, 인간적으로 최고의 친구거든요. 선생님 그런 뜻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만나자마자 이런 고백이 나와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임금입니다. 왕입니다. 이게 메시아라는 뜻이거든요. 다 그런 고백이 흘러나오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죠? 예수님 만나니까 그 아는 것에서 자라나는 거죠. 그래서 belief의 이 좁은 세계를 깨버리고 트러스트의 세계로 넘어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또 약속을 하죠. 또 더 성장할 거야. 그러면서 50절에 뭐라 그래요? 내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 할 것이다. 그러면서 야곱에게 있었던 일들을 얘기를 하죠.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창세기 28장 12절 말씀이거든요. 꿈에 본즉 돌베개 베고 자면서 꿈에 봤어요. 사닥다리가 땅에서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늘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더라. 너는 이제 하늘과 연결된 인생을 살 거야. 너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될 거야.
이게 성장이에요. 지금 나다나엘 통해서도 또 얘기하는 게 뭐예요? 이 belief의 세계 속에 갇혀있는 나다나엘, 예수님을 알아가는 걸 통해서 트러스트의 세계로 뛰어가잖아요. 배 안에 있던 인생에서 배 밖으로 나오잖아요. Go out of the boat. 그죠? Go out of the boat. 보트에 나오라는 거예요. 너희 좁은 세계에서 나오라는 거예요. 그게 믿음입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지금 금요일부터 계속 뭐 반복되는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데, 여러분 belief의 세계에서 머물러 있으면 그 믿음 아닙니다. 그거는 믿음이 아닌데 이성의 세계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내 이 골을 깨고 나오는 거예요. 내 머리 한계를 깨고 나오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나오게 돼 있습니다. 말씀 붙들고 뛰쳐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찬양 거친 주의 십자가 내용 보세요. 그죠? 이렇게 하늘과 땅을 이으신 주의 보혈 그러잖아요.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하늘과 땅이 연결되는 인생이에요. 나다나엘 나중에 순교했는데 아르메니아라고 있죠. 아르메니아 나라가 없는 나라였는데 지금 아르메니아라는 나라가 또 생겼죠. 그죠? 아제르바이잔하고 거기 아르메니아. 이게 초대교회 때부터 최초의 그 왕이 예수님 영접해가지고 초대교회 때부터 가장 국가적으로 예수 믿던 나라 중에 하나예요. 아르메니아. 미국 가면 아르메니아 교회도 있고 막 그래요. 그래서 아르메니아의 성자가 돼버렸죠. 아르메니아의 복음 증거한 사람. 나다나엘 또는 바돌로매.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한 민족을 살리는 귀중한 종으로 쓰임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자기 세계에서 묻혀있지 말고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받고 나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거친 주의 십자가 찬양하겠습니다.